네, 오늘은 2017년 1월 30일, 정의년 새해가 이제 지나갔습니다. 어제 음, 한강에서 참 아름답더라고요. 새벽에 이렇게... 우리나라는 참 강대국이구나. 강, 강이 큰 나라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폭이 1km나 되는 이런 멋진 한강을 가지고 있는 도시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음, 그 많은 아름다운 다리들, 한남대교, 반포대교, 양화대교, 올림픽대교, 다리 하나하나 예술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한강 주변에서 사는 우리들은 큰 기쁨으로 생각하고 살아야 될것 생각이 됩니다. 또 오늘 또 아주 좋은 지인에게서 카톡의 내용이 참 멋진 게 왔어요. 유명하죠, 임태주 신의 어머니 편지 한번. 음, 들어 보면은 여러 가지 생각이, 좋은 생각들이 떠올 것 같습니다. 마들아, 보아라. 나는 원체 배우지 못했다. 홈이 잡는 것보다 글 쓰는 것이 천만배 고대다. 그리 알고 서툴게 썼더라도 "너는 새겨서 읽으면 된다. 내 유품을 뒤적여, 내가 이 편지를 수습할 때면 나는 이미 다른 세상에 가 있을 것이다. 서로 할 일도, 가슴 칠 일도 아니다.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을 뿐이다. 살아도 산 것이 아니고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닌 것도 있다. 살려서 간직하는 건산 사람의 몫이다. 그러니 무엇을 슬퍼한단 말이냐? 나는 옛날 사람이라서 주어진 대로 살았다. 마음대로라는 게 당초 없는 줄 알고 살았다. 너희를 낳을 때는 힘들었지만 낳고 보니 정답고 의지가 돼서 좋았고, 들에 나가 돌밭을 고를 때는 고단했지만 밭이랑에서 당근이며 무며 감자알이 통통하게 멀리 나올 때 내가 조물주인 것처럼 좋았다. 개꽃은 얼마나 예쁘더냐, 양파꽃은 얼마나 환하더냐. 나는 도라지 씨를 일부러 넘치게 뿌렸다. 그 자태고운 도라지 꽃들이 물이 지어 넘실 거릴 때, 내게는 그곳이 금락이었다. 나는 뿌리고 기르고 거두었으니 이것으로 족하다. 나는 뜻이 없다. 그런 걸 내세울 지혜가 있을 리 없다. 나는 밥 지어 먹이는 것으로 내 소임을 다했다. 봄이 오면 여린 쑥을 뜯어다 된장국을 끓였고 여름에는 강에 나가 채첩한 솥불이 얻어다 맑은 국을 끓였다. 가을에는 미꾸라지를 무쇠솥에 삶아 초탕을 끓였고 겨울에는 가을물을 썰어 칼칼한 봉태탕을 끓여냈다. 이것이 내 삶의 전부다. 너는 책줄자들 읽었으니 나를 해야 될 것이다. 너 어렸을 적 내가 나에게 맺힌 듯이 물었었다. 이장집 잔치 마당에서 일도 없던 다른 옆에 내들은 제 새끼들 불러 전 나부랭이며 유밀과 부스러기를 주석주 챙겨 먹일 때 엄마는 왜못본척 나를 외면했느냐고 내게 따져 물었다. 나는 여태 대답하지 않았다. 높은 사람들이 만든 세상의 치엄한 윤리와 법도를 나는 모른다. 그저 사람 사는 데는 인정과 도리가 있어야만 한다는 것만 겨우 알 뿐이다. 남의 시기만 나는 그에 맞는 애의를 보이려고 했다. 그것은 가난과 상관없는 나의 인정이었고 도리였다. 그런데 내가 그 일을 서로하며 물을 때마다 나도 가만히 아팠다. 생각할수록 두고두고 잘못한 일이 되었다. 내 도리의 값어치보다 내 입에 들어가는 떡한 점이 더 지엄하고 총귀하다 어미로서 너무 늦게 알았다. 내 가슴에 박힌 머물이다. 이미 용서했더라도 애미를 용서하거라. 도박하기 그지없다. 내검미 사는 것을 보았듯이 산다는 것은 종잡을 수가 없다. 요망하기가 한여름 날씨 같아서 피내리겠다 싶은 날은 해가 나고, 맑구나 싶은 날은 느닷없이 소나피가 들닥친다. 나는 새벽마다 물한 그릇 올리고 촛불 한 자로 밝혀서 천지 신명께 기댔다. 운수 소간의 변덕을 어쩌지 못해도 아주 못 살게 하지는 않을 거라고 믿었다. 물살이 센강을 건널 때는 물살을 따라 같이 흐르면서 건너야 한다. 너는 내가 세운 뜻으로 너를 가두지 말고, 내가 정 잣대로 남을 아프게 하지도 마라. 내가 아프면 남도 아프고 남이 힘들면 너도 힘들게 된다. 해롭고 이롭고는 이것을 기준으로 삼으면 아무 탈이 없을 것이다. <목소리> 세상 사는 거 별거 없다. 속거리지 말고 살아라. 너는 이 야미처럼 애태우고 참으며 채속을 파먹고 살지 마라. 힘든 날이 있을 것이다. 힘든 날은 참지 말고 울음을 꺼내 울어라. 더없이 좋은 날도 있을 것이다. 그런 날은 참지 말고 기뻐하고 자랑하고 다녀라. 세상 것은 욕심을 내면 호락호락 곁을 내주지 않지만 욕심을 덜면 봄볕에 담벼락 거물어지듯이 허술하고 다정한 구석을 내 보여줄 것이다. 별것 없다. 체면 차리지 말고 살아라. 왕후 장상의 시가 따로 없고 귀천이 따로 없는 세상이니 내가 너의 존엄을 세우면 그만일 것이다. 체면 차리지 말고 살아라. 왕후 장상의 시가 따로 없고 귀천이 따로 없는 이 세상이니 내가 너의 존엄을 세우면 그만일 것이다. 아녀자들이 알곡의 티끝을 고를 때 키를 높이 들고 바람에 까분다. 너를 고를 때는 채를 가까이 끌어당기 흔든다. 그런 가벼운 이 멀리 날려보내려고 그러는 것이고 너는 자세히 보아야 하니 그런 것이다. 사는 이치가 이와 다르지 않더구나 부지럽고 쓸모없는 것들은 담아두지 말고 바람부는 언덕배기에 올려 날려보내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라면 지극히 살피고 몸을 가까이 기울이면 된다. 어려울 일 없다. 나는 내가 남보란 듯이 잘 살기를 바라지는 않는다. 억척 떨며 살기를 바라지 않는다. 괴롭지 않게 마음 가는 대로 순수하고 순순하고 수월하게 살기만을 바랄 뿐이다. 혼곤하고 희미하구나. 자주 눈비가 다녀갔지만 맑게 갠날 사이사이 살구꽃이 피고 수수가 여물고 단풍물이 들어서 좋았다. 그런대로 괜찮았다. 그러니 내 삶을 가요하지 말고 애달파하지도 마라. 부질없이 길게 말했다. 살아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말을 여기에 남긴다. 나는 너를 사랑으로 낳아서 사랑으로 키웠다. 내 자식으로 와 주어서 고맙고 염치없었다. 너는 정성껏 살아라. 네, 임태주... 잠시님의 어, 어머니의 편지... 참! 눈시울을 적시게 하네요. 많은 공감을 갖게 합니다. 그 시대는 정말 그랬을 거예요. 음, 왜 이렇게 우리는 어머니 하면 그렇게 마음이 그렇게 아련해질까요? 음, 가슴이 찡했던 감동과 공감이 갔던 우리 임태주 시인 어머님의 편지 잘 읽어보았습니다. 또올 2017년 청년 한해 음 어머니의 편지 내용대로 어머니의 사랑 마음 속에 새기면서 또 살아보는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여러분들 되길 빕니다. 이상입니다.